퍼플렉시티 프로의 파일 업로드 기능 제대로 활용하고 계신가요? 오늘 1분 만에 마스터하세요. 검색창 오른쪽 클립 아이콘, 바로 여기서 PDF, 워드, 엑셀, 이미지, 코드, 파일까지 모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파일을 올리면 AI가 내용을 자동으로 분석합니다. 예를 들어 이 보고서 요약해줘 또는 이 표에서 트렌드 뽑아줘 라고 입력하면 핵심 내용 요약부터 데이터 해석까지 한 번에 끝! 회의 자료, 논문, 재무제표, 설계도면, 심지어 이미지소 텍스트까지. 이 논문의 핵심 주장 알려줘, 이 표를 그래프로 시각화해줘처럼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 개의 파일을 한 번에 올리고 서로 비교 분석할 수도 있어요. 이 두 보고서의 차이점 정리해줘처럼 복수 파일 분석도 완벽 지원. 퍼플렉시티 프로의 파일 분석 기능 이제 어렵지 않죠? 문서, 데이터, 이미지까지 모두 AI에게 맡겨보세요. 구독, 좋아요로 다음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